우리 하재훈 선수 언제 봐도 멋있죠. 박수와 함성으로 맞이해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일단 인사 한 말씀 간단하게 부탁드릴게요.
안녕하세요, 하재훈입니다. 반갑습니다.
<laughs> 자, 오늘 2점 차로 약간 끌려가 있는 상황에서 또 역전해서 팬 여러분도 굉장히 또 좋아하는 역전승 함께하고 그 마무리에 우리 하재훈 선수가 있었습니다. 오늘 승리 소감 어떨까요?
역전승은 뭐 항상 짜릿하죠. 뭐 팬 여러분들께서 열심히 응원해 주신 덕분에 역전을 할 수 있지 않았나 생각합니다.
아, 좋습니다. 자, 그리고 우리 하재훈 선수가 이제 올스타전 나가게 됐는데 저번에 응원 단상에서 올스타전 나가면 타자의 모습을 좀 보여주고 싶다라고 이야기를 하셨어요. 근데 좀 부상의 위험도 있고 혹시나 다치면 안 되니까 이제 그 모습은 좀 보기 힘들어졌는데 그러면은 우리 하재훈 선수가 타자는 좀 힘들 것 같다는 이야기를 듣고 따로 혹시 준비하는 모습이 있을까요?
저번에 이벤트 할 때 예지 유니폼을 제가 혼자 안 입었더라고요. 그거 입고 하려고요.
아, 예지 유니폼을. 아, 마음이 너무나 따뜻합니다. 자, 그리고 또 우리 투수 쪽에서 경사가 하나 있죠. 우리 문승원 선수가 또 득남을 했습니다. 야, 우리 하재훈 선수 혹시 그 소식 듣고 해준 이야기가 있을까요?
뭐 이제부터 힘들어지겠죠. 예, 뭐 그거밖에 할 말이 없네요.
아, 이제부터 힘들어진다. <laughs> 좋습니다. 자, 오늘 너무나 잘 막아줬고 역시 우리 하재훈 선수가 올라오면 든든합니다. 마지막으로 주말에 이렇게 많이 찾아와 주셔서 응원해준 우리 팬 여러분들에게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꼭 주말이 아니더라도 평일에도 혹시 시간 나시면 들려주셔가지고 응원 좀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
SK 마무리 투수 하재훈 선수였습니다.